안녕하세요. 오늘은 꼬불꼬불한 털이 매력적인 푸들과 다른 강아지들의 퓨전 푸들 믹스견 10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종은 슈누들입니다. 슈누들은 슈나우저와 푸들의 조합으로 슈나우저의 적극적인 성격과 푸들의 사교성을 물려받았습니다. 슈누들은 작은 사이즈의 개로 털이 부드럽고 곱슬거리며 아이들과도 잘 지내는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강아지는 쉬파두들입니다. 쉬파두들은 잉글리시 쉽독과 푸들의 조합으로 털이 부드럽고 유연하며 천천히 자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똑똑하고 온순한 성격이며 대형견으로 활동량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종은 골든두들입니다. 골든두들은 골든 리트리버와 스탠다드 푸들의 조합으로 골든 리트리버의 친절한 성격과 스탠다드 푸들의 지능을 잘 물려받았습니다. 골든두들은 대형견으로서 활동량이 많고 인간을 좋아하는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종은 코카푸입니다. 코카푸는 코카스파니엘과 푸들의 조합으로 작고 귀여운 외모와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이 특징입니다. 코카푸는 작은 크기의 개이며 적극적이면서도 사교성이 좋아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종은 카바푸입니다. 카바푸는 카발리에 킹찰스와 푸들의 조합으로 사람을 좋아하고 사교성이 매우 높은 성격이 특징입니다. 또한 귀가 크고 둥글고 귀여운 눈동자를 가졌으며 작은 크기의 강아지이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키우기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종은 요키푸입니다. 요키푸는 요크셔 테리어와 푸들의 조합으로 우아한 외모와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크기이기 때문에 아파트에서도 쉽게 키울 수 있으며 운동량도 적은 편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종은 오시두들입니다. 오시두들은 오스트레일리안 셰퍼드와 스탠다드 푸들의 조합으로 지능적이고 경계심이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활동적이며 귀가 크고 둥글고 귀여운 눈동자를 가졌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할 종은 푸숑입니다. 푸숑은 푸들과 비숑 프리제의 조합으로 귀여운 외모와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크기이며 매우 사랑스러운 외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매우 높은 강아지 종류 중 하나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할 강아지는 시푸입니다. 시푸는 시츄와 푸들의 조합으로 작고 귀여운 외모와 애정 어린 성격으로 사랑받는 종 중 하나입니다. 온순하고 사람을 잘 따르는 성격으로 주인 가족과 잘 어울리며 집안에서도 활동적으로 놀 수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로 소개할 강아지는 버니두들은 버니즈 마운틴 독과 푸들의 조합으로 대형견인 버니즈 마운틴 독의 강직한 외모와 푸들의 부드러운 털을 갖고 있습니다. 매우 똑똑하고 사람을 잘 따르는 성격으로 가족들과 함께 지내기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귀여운 푸들이 섞인 푸들 믹스견 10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